네, 안녕하세요. 소요입니다. 지난주는 제가 예고 없이 어, 업데이트를 못했습니다. 핸드폰이 고장이 나서 할 수 없는 상황이어서 음, 한 주를 건너뛰게 됐네요. 어, 다시 오늘 물 시종, 물 기사부터 오쇼젠 코트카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시종은요, 음, 이해라는 키워드를 지금 가지고 있죠. 새를, 새가 지금 창살에 앉아 있는데 이게 좀 약간 되게 애매한 느낌이 약간 들어요. 이게 새가 창살 안에 있는 건지 약간 밖에 있는 건지도 조금 애매하죠. 어, 예, 그렇, 지금 밖에서, 안에서 밖으로 나가고자 하는 건지, 어, 아니면 안에서 밖으로 들어오고자 하는 건지, 누구에게 초점을 어, 맞추는지도 조금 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바깥으로 나가고자 하는 자유 또는 음, 나의 두려움, 그런 것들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창살이 일단 흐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창살은 세상에 있는 게 아닌 어, 어떤 실체가 아닌 허상일 수 있고 내가 어떤 사고에 어, 갇혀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좀 나타내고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키워드로는 새로운 세계이거나 그 새로운 세계로의 모험이거나 또는 자유 또는 그것에 대해서 내가 망설이고 있는 것, 우유부단하게 결정을 못 내리고 있는 것, 그다음에 창살 안에 내 사고 안에 갇혀져 있는 것, 이런 것들을 나치, 음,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는요, 내가 왜 지금 우유부단하게 결정을 못하고 있냐면 내가 이것저것 따지고 따지려고 들고 내 방식대로 맞춰서 생각하려고 어, 좀 까칠하게 어, 구는 면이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조언으로는 어, 내 두려움을 어, 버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기사 신뢰라는 카드입니다. 어, 사람을 보시면요, 하늘을 날아가고 있는데 그 하늘은 어, 우리가 무조건적인 사랑의 색깔인 핑크색입니다. 거기에 무조건적인 신뢰의 색깔인 파란색이 더해져 있죠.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지금 뛰어들고 있는 어, 한 여자가 보이는데요. 이 여자는 지금 보니까 신발까지 다 신고 있는 어, 완벽하게 준비가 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고 어, 좀 이미 어, 좀 내가 상대에 대한 어, 확신이 있고 결정이 돼 있고 어, 연애할 때도 내가 믿고 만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어, 볼 수도 있고요. 어, 또 재회운에서는 어, 다시 만날 수 있는 재회운이 있는 어, 카드로 이 물기사 카드를 보기도 합니다. 조언으로는 망설이지 말고 어, 믿고 어떤 상황이든 음, 어, 믿고 맡겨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쇼젠 물 시종카드와 기사카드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